네, 안녕하세요. 홈투어TV 김철호 과장입니다. 자, 오늘은 부천시 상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이 현장에서 바로 보시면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. 그리고 큰 대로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인프라 굉장히 좋아요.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다는 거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내부에서 촬영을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내부 소개시켜 드릴게요. 네, 지금 내부에 들어와 있는데요. 지금 일단 이 현장에서 1호선인 중동역이 도보 7분 이내면 가능한 역세권의 현장이고요. 아까 소개시켜 드렸다시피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. 그리고 큰 대로변이 나져 있고요. 그래서 인프라가 굉장히 좋고 뭐 대학 병원도 도보권으로 가능하고 또 재래시장이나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. 총 8세대로 주택 등기로 이루어져 있고요. 복층 하나, 기준층 이 현장 딱 하나, 총 2개 남아 있습니다. 기준층인 이 현장은 실입주금 3천만 원이면 가능하고요. 금액은 4억 극초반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 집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자, 이쪽으로 가서 바로 제가 현관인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전실인 현관에 나와 있는데요. 일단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굉장히 좀 고급감을 주고 있고 길이가 작지 않습니다. 그리고 키 큰 신발장은 4개나 이루어져 있어서 신발 넣기에 공간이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밑에 띄움 시공으로 신발도 안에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기도 쉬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거실 보여드릴게요. 자, 거실 사이즈는 3300 사이즈 나오고요. 그렇게 큰 폭은 아닙니다. 그래도 여기 이쪽으로 한 65인치 TV 두시면 알맞을 것 같고요. 또 이쪽에는 이렇게 DP 되어 있는 대로 4인용 소파 두시면 알맞을 것 같습니다. 이쪽 TV 두시는 아트 월은 벽지가 아니라 타일로 시공 처리를 해놔서 좀 고급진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는 템바보드를 이용을 해서 시공을 잘 해놨네요. 네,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실링팬 시공되어 있고요. 위에 시스템 에어컨 삼성걸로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안쪽에 통베란다입니다. 통베란다 사이즈 4200이나 나옵니다. 요즘 신축에는 통베란다가 많이 없잖아요. 근데 통베란다 있는 장점이 있고 여기에 수전이 2개나 있어서 세탁기, 건조기 원하시는 방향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창도 2개로 해서 굉장히 햇살이 잘 들어오는 현장입니다. 자, 그러면 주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주방입니다. 주방은 일단 아일랜드 식탁 단독으로 이렇게 세워져 있고요. 여기다가 의자 4개 두시면 4인 가족이서 무난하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여기 위에는 조명을 예쁘게 잘 설치해 놨습니다. 또 이쪽으로 보시면 살짝 기역자 형태로 시공을 해놨어요. 여기 싱크볼 넉넉한 사이즈로 시공을 잘 해놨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주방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.
여기는 3구 전기 쿡탑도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는 다 후드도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레일 이렇게 밥솥 여기 두시고 여기다가 전자레인지 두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다 수납 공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게 위에 상부장, 하부장 깔끔하게 작지 않은 사이즈로 시공이 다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러면 안방 먼저 보여드릴게요. 안방 가는 길이 굉장히 깁니다. 기차에 올라탄 것 같아요. 한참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 장만하셔서 잔짐 두는 공간 아니면 또 인테리어 이런 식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안방입니다. 안방 굉장히 넓은데요. 일단 사이즈가 3600에 3600 나오는데 여기보다 훨씬 더 큽니다. 이렇게 붙박이장도 놔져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막힘 없는 창 놔져 있습니다. 이렇게 킹 사이즈 침대 하나 두고 여기 옆에다가 협탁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굉장히 넓은 붙박이장 안에 보시면 폭이 굉장히 깊습니다. 이렇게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진짜 안방이 거실보다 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쪽 안쪽으로 보시면, 자, 여성분들이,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화장대가 어마어마하게 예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여기도 다 수납 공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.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굉장히 길게 거울이 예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의자 하나 두시고 화장대로 쓰시면 딱 알맞을 것 같고, 여기도 다 수납 공간입니다. 프라다가 들어가 있네요. 자, 이쪽 안쪽에 보시면 부부 욕실입니다. 부부 욕실도 작지 않은 사이즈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샤워기, 거울, 수건 수납장, 선반, 세면대, 변기까지 잘 꾸며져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아, 집이 너무 아늑하고 예쁩니다. 자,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사이즈 2900에 2800 사이즈 나오고요. 당연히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막힘 없습니다. 딱 한 세대 남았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여기 이런 식으로 슈퍼싱글 침대 사이즈 하나 두시고 여기다 책상 하나 두시고 또 여기 앞쪽으로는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 사이즈 3200에 2500 사이즈 다 나옵니다. 아까 두 번째 방보다 더 크고요. 자녀가 하나 있으신 분들은 여기를 자녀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성별이 다른 자녀가 있다고 하시면 여기를 또 다른 자녀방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성인 자녀가 쓰시기에도 부족함 없는 넓은 사이즈의 세 번째 방입니다. 자, 이쪽 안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아까 거실이랑 이어진 통베란다, 이쪽으로도 이동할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자, 그럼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. 자, 요즘 신축답지 않게 보기 어려운 욕조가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. 또 해바라기 샤워기 파티션까지 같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잘 원하시는 대로 샤워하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번에 두 개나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. 그리고 거울이 달린 수납장, 선반, 세면대, 변기까지 정말 넉넉한 사이즈로 잘 뽑아낸 메인 욕실이었습니다. 자, 잘 둘러보셨나요?
부천 상동에 4억 초반에 실입주금 3천만 원이면 이렇게 넓은 평수 현장 만나볼 수 있고요. 초등학교 가깝고 또 역세권이고 그리고 딱 한 세대밖에 남지 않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부천에 내 집 마련 고민하시는 분들은 고민 이제 그만하시고 이 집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않아요. 햇살 가득.